소불고기입니다. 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순돌입니다. 오늘 봉구스 밥버거에서 메뉴를 준비했는데요. 음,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처음으로는 추억의 제육 도시락 사천오백 원, 요거부터 먹겠습니다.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먹을게요. 고소하고 멸치가 들어가 있어서 아주 맛있어요. 두 번째로는 햄치즈 밥버거. 와, 이렇게 햄치즈 밥버거. 으아, 이거는 이거 햄버거처럼 먹을까? 와. 자, 세 번째로는 매콤 마요 소불고기, 아, 사천오백 원. 요거 세 번째로 먹어보겠습니다. 주문 즉시 초스피드로 음식이 완료가 돼요. 그래서 어디 뭐 낚시 가실 때나 뭐 여행 가실 때, 캠핑 가실 때, 어, 바로바로 가지고 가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소불고기입니다. 소불고기랑 마요가 들어가 있어서 아주 달달하고 담백합니다. 와, 음, 봉구스 밥버거 제일 기본 이천칠백 원입니다. 와, 엄청 크다. 다음은 점보 치킨 마요 덮밥 먹겠습니다. 예, 치킨 위에 마요가. 아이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어, 봉구킹인데 워낙 크셔가지고 요 용기에 담아 주셨어요. 와, 엄청나. 초 빅 사이즈. 아, 오천오백 원입니다. 어마어마하구만. 어? 음, 볶음김치가 들어가서 아, 죽입니다. 음. 푸짐하게 넣어주셔가지고 엄청나게 크네요. 음. 몬스터 봉구입니다. 오천오백 원입니다. 치즈도 올라가 있고요. 어, 햄 올라가 있고, 햄 토핑되어 있고, 해시 브라운. 음, 양이 상당합니다, 진짜. 와, 재료들이 꽉 차있어.
이렇게 해서 지금 메뉴를 한 일곱 가지 먹은 것 같고요. 약간은 더 들어갈 배는 있는데 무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뭐 대식가는 아니기 때문에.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불족 밥버거 오천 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맛있네요. 마요가 들어가 있어서 매운맛 중화시켜 주는데 어린아이들은 먹기는 힘들 것 같아요. 어, 나머지 요거는 해, 에그 햄치즈 샌드위치랑 봉구스 밥버거 이분의 일 크기 요 두 개는 세트로 판매를 하고 있대요. 오천 원에 구입할 수가 있고요. 어, 요거는 에그 김치 제육은 사천 원. 배불러서 이제 스탑, 못 먹어. 이 밥이 이게 어림잡아서 제가 지금 먹은 양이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배 터지겠다. 어. 그냥 분량 뽑으려고 꾸역꾸역 밀어 넣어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용물 너무 꽉 차 있고 밥도 꽉 있고 맛도 꽉 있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울산 남구 대연점 대현더샵 어, 봉구스 밥버거 지점에서 이렇게 밥버거를 먹어봤는데요. 낚시나 캠핑이나 소풍 나들이 가실 때 이런 거 하나 챙겨 가시면 정말 좋은 어, 먹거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또 대현더샵 사장님께서 또, 또 미모의 또 여사장님이신데 또 자부심을 가지고 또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가니까는 또 학교가 다 붙어 있어 가지고 뭐 단체 주문도 엄청 많이 들어오시고, 그래서 혹시나 뭐 기회 되시면 어, 생각나시면 봉구스 밥버거 가서 한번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제 날씨도 이제 많이 선선해지고 있는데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